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어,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이제 만나게 되고 또 궁금해서 이렇게 적용시켜 보게 됩니다. 특히 초보를 벗어나서 이제 어느 정도 그 주식 투자에 연륜이 좀 쌓이고 또 그 중수 이상이 됐을 때 특히나 어, 보조지표를 좀 많이 활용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 뭐 나중에 이 고수들은 그 보조지표를 보지 않더라도 뭐 보, 보조지표의 그 영향, 보조지표가 보여주는 그, 그 지표의 값을 대충 이제 알 수 있다고 하는데, 뭐 저도 아직 그 고수의 뭐 경지에 이르기까지는 아직도 한참 멀었기 때문에 어, 보조지표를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그 만들어 드리는 이 방송 영상에서 요즘에는 좀 많이 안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 요 얼마 동안에는. 근데 과거에는 보조지표를 많이 활용해서 이제 방송을 어, 보여드리고 또 설명도 해드리고 했었는데요. 그 이번 추석 연휴에 사실은 이 보조지표를 가지고 어, 이 보조지표 상에서 매수 신호가 나와 있는 그런 종목들, 이번 이제 연휴 직전 구월 말에 매수 신호가 나온 종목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좀 해보려고 어, 뭐 추려, 추리기도 하고 정리도 좀 해놓고 그랬는데, 아, 결국 마지막 연휴 마지막 날 돼서야 첫 번째 영상을 좀 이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뭐 일도 좀 바쁘기도 했고 연휴에도 저는 이제 계속 쉬지도 못했거든요. 사실은 어, 고향도 못 갔지만 일이 계속 많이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음, 일단 뭐 오늘 중으로 가급적이면 좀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못하면 오늘부터 날짜를 좀 쪼개서 뭐 이, 삼 일 정도 해서 어, 그 영상을 좀 올려드리려고 하는데, 스토캐스틱하고 엠에이씨디하고 오비브이가 어, 사실 보조지표들 가운데 가장 좀 많이 쓰이기도 하고 또 어, 안정성과 이렇게 예민한 정도, 그러니까 민감성을 좀 동시에 충족시켜주는 그런 보조지표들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초보자들이 어, 쓰기에 굉장히 직관적인 이 이제 어떤 지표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 그 직관적인 값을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좀 어울리고, 또 스토캐스틱과 엠에이씨디와 오비브이가 서로서로 이 잘 조율을 했을 때 굉장히 또 유익한, 유용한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은 스토캐스틱이 좀 더, 어, 셋 중에서는 좀 더 단기 추세, 물론 단기 그 투자나 뭐 중기 투자에 다 어울립니다만, 그래도 단기 투자에 상당히 어울리고, 저는 지금까지 이 스토캐스틱만큼 단기 투자에 좀 유용한 그런 보조지표를 더 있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가장 유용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어, 단기 투자를 하는 투자자들에게 상당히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뭐 감히 이렇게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이 그렇게 이제 어떤 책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그 말로 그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또 엠에이씨디 그리고 오비브이를 조율을 했을 때 뭐 오비브이 같은 경우에는 뭐 거래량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지표이기 때문에 이 스토캐스틱 엠에이씨디 오비브이를 잘 조합을 했을 때 상당히 의미 있고 좀 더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그런데 이제 매일매일 들여다보는 게 좀 귀찮고 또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을 매일 들여다 이 보는 것 말고 혹시 스토캐스틱이나 엠에이씨디나 오비브이를 이제 토대로, 어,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온 종목들을 거꾸로 추적할 수는 없을까, 이런 생각을 이제 많이 하게 되는데, 어, 이게 매매에 지-, 어, 이제 활용을 할 때는 사실 잘 안 되죠. 좀, 어, 좀 많이 부지런해야 됩니다. <laughs> 근데 그게 좀 쉽진 않은데 어쨌든 이렇게 연휴가 있고 할 때 이렇게 좀 시간이 있을 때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께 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 방송을 만들게 됐고요. 우선 이제 가장 먼저 오늘 스토캐스틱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만들어 올리려고 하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스토캐스틱은 어, 어떤 이제 예전에 증권 전문가 한 분이 마법의 지표라고 부르기도 했다 하면서 진짜 실제로 단기 지표에, 어, 굉장히 정확도가 높고 또, 어, 안정적이라는 그런, 어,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이 스토캐스틱을 활용하다 보면요. 그런데 그 스토캐스틱의 이제, 어, 좀 단점이라고 하면 너무 짧은 동안에 그 매수와 매도의 신호가 반복해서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좀 안정성을 떨어뜨린다는 그런 지적에 따라서, 어, 요즘에는 스토캐스틱 슬로우라는 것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실제로, 어, 에이치티에스나 여러 가지 그 장치들에서 쓰는 스토캐스틱이라고 함은 거의 대부분 스토캐스틱 슬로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저도 스토캐스틱 슬로우에서, 어, 지금 현재 기준으로 매수 신호가 나온 종목 백 종목은 안 되고 한 구십 종목이 좀 넘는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어, 이 스토캐스틱 슬로우 제가 좀, 어, 추린 것의 첫 번째 종목이 이제 유한양행인데, 그래서 유한양행의 차트를 가지고 보는 방법을 좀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요. 어, 스토캐스틱의 그, 그 이제 지표 설정을 해놓으면 이렇게 오른쪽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기준선, 이제 보라색 기준선을 주황색 그 슬로우 선이, 어, 아래에서 위로, 어, 이렇게 뭐라, 뚫고 올라가는 그런 신호가 나왔을 때 이제 매수 신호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이, 어, 유한양행 차트를 보시면 이제 최근에 이 매수 신호가 탁 나와줬죠. 그래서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종목들은 다 지금 이렇게, 어, 이제 매수 신호가 나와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그 스토캐스틱 슬로우 상에서, 어, 현재 기준으로 지금 현재 시월 이제 오늘 사 일인데 뭐 구월 이십구일 어, 종가 기준이 되겠네요. 그래서 스토캐스틱 상에 어, 매수 신호가 나온 종목 한 구십 종, 구십 종목 정도 됩니다. 백 종목 조금 안 됩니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방금 소개해드렸던 유한양행이, 어, 있고요. 그리고 롯데손해보험, 그리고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대한방직, 어, 엘지상사, 동양, 고려제강, 제일파마홀딩스, 진흥기업, 영진약품, 롯데정밀화학, 그리고 우리들제약, 디알비 동일, 롯데칠성, 미래에셋대우, 대우부품, 롯데케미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익스프레스, 한세예스이십사 홀딩스, 세하, 어, LG디스플레이, 포스코인터내셔널, 한전 KPS, 한국금융지주, 세진중공업, 휴비스, 미래에셋생명, 후성, JW홀딩스, SK이노베이션, 엔에스쇼핑, 덴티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한진칼, 드림텍, 에스케이디앤디, 엘에스전선 아시아, 두산밥캣, 넷마블, 센트랄모텍, 신라섬유, 성광벤드, 동화기업, GS홈쇼핑, 에이치엘비, 양지사, 피델릭스, 소프트센, 엠케이전자, 해성산업, 바이오스마트, 나노엔텍, 케이지모빌리언스, 토비스, 예스이십사, 삼진 엘앤디, 에스케이씨 솔믹스, 인선이엔티, 드리머스 컴퍼니, 화일약품, 테라젠이텍스, 엘엔에프, 제넨바이오, 테라사이언스, 아미노로직스, 웰크론 한텍, 대봉 엘에스, 상신 이디피, 일진파워, 고영, 아이센스, 삼기오토모티브, 태웅로직스, 티피씨글로벌, 대창스틸, 앱클론, 육일씨엔에스, 테고사이언스, 웹스, 제이엔티씨, 유바이오로직스, 해마로푸드서비스, 씨아이에스, 레이, 녹십자웰빙, 휴온스, EDGC, 티에스인베스트먼트, 덴티스, 디알젬, 휴네시온, 대보마그네틱, 엘이티, 이노메트리, 윈텍, 티움바이오. 자, 이렇게 검색이 됐습니다. 어, 이 종목들은 아까 유한양행 차트에서처럼 어, 스토캐스틱 슬로우상에서 현재 어, 매수 신호가 나와 있는 종목들이고, 어, 가급적이면 단기 관점에서의 매매에 좀 적합한 그런 보조 지표이기 때문에 어, 이 신호를 토대로 매수를 해서 장기적으로 갖고 있겠다 이런 접근보다는 어, 단기적으로 좀 그 매도를 하더라도 어, 매수 지금 신호에 따라서 매수를 했다가 단기적으로 좀 지켜보면서 계속 꾸준히 지켜보면서 매도 타이밍이 나오면 매도하겠다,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좀 더 유리, 유리할 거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다, 다시 이제 어, 올려드릴, 또 이따가 올려드릴 그 엠에이씨디나 오비브이의 이제 매수 신호가 나온 종목들을 조합을 해서 혹시 뭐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찾고 또, 어, 만약에 좀 더 좀 실력이 되시는 분들은 지금 이 매수 신호를 토대로 이제 검색을 하다가 어, 기업의 이제 펀더멘털 이 분기 실적이나 또는 삼 분기 예상 실적까지 보고 좀 더, 아, 이런 종목은 좀 더 안전하겠구나 하는 종목, 거기에 나아가서 혹시 배당도 좀 어느 정도 주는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들을 다시 좀 더 나만의, 어, 그 종목을 선정하는 기준으로 삼아서 골고루 버무려서 어, 매수를 하게 되면 아마 굉장한, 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매수 타이밍을 지금 제공해 주는 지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뭐 나중에도 지금 오늘처럼 이제 이 보조지표상의 매수 신호가 나온 종목들은 좀 가급적이면 자주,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다음번에는 좀 더, 어, 그, 그러니까 차트와 또 기업의 펀더멘털을 좀 더 분석을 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도 좀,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고요. 이제 엠에이씨디와 오비브이도 시간이 나는 대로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어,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